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을 소개하는 블링블링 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키즈스토리 유치원 유아체육 태권도 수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상. 하나. 자, 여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아, 다리 이렇게 하나. 다리 이렇게 천천히.
유아체육 수업이 있는 날이면 유치원 체육복으로 갈아입는데 몇몇 아이들은 그냥 왔네요.
하나, 둘, 셋, 눈 감고. 어느 호수 앞인가 제일 오래 오래.
아이들은 유아체육 수업을 통해서 몸의 균형을 잡으며 대근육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자, 이번에는 눈 하나 감고. 하나, 셋, 셋, 다섯. 그대로 멈춰라. 출발! 일, 모아, 서기. 이, 나란히 서기. 삼, 춤춰, 서기. 사, 앞, 서기. 자, 이번엔 두 번째 얘기 해볼 거예요. 두 번째 얘기 뭘까요? 어? 이진이 비슷했는데 뭐라고? 오, 다섯 살 형아들 누나들 잘하는데. 네 살 동생들도 열심히 준비. 셋, 하나.
유아체육은 신체적, 심리적, 그리고 인지발달에 매우 중요한 과목으로서 활발한 신체의 움직임을 수반하는 놀이를 통하여 무한한 잠재력을 신장시켜 건강한 신체와 건전한 정신을 함양시켜 줍니다.
자, 다 같이 명상. 그거 바로. 자세 일어나. 자, 이제 셋, 넷, 준비 시작. 우와, 아, 아.
고! 하나,
육, 칠 세 반 아이들은 동생들에 비해 질서도 잘 지키고 몸의 중심도 잘 잡으며 목소리도 우렁차고 수업 시간이 더 역동적이고 흥미가 있습니다.
양 넣어줘야지요. 아! 하는 거야. 자, 원, 자, 자, 준비 차오르면, 아! 시, 자, 가자. <laughs> 자, 준비, 시작. 자, 준비, 시작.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야. 와, 둘, 셋, 둘, 셋. 와. 오케이. 오케이. 아버지, 자, 아버지. 엎드려.
태권도 수업 이후에 이어지는 활동놀이 시간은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매트 위를 기어가고 달려가는 아이들의 표정이 너무도 해맑습니다.
도망갈 때 친구 밀지 말고 알았지? 걸어서 도망가는 거야, 걸어서. 자, 그거 아빠 제비였다.
이제 수업을 마치고 유치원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하는 거야.
아쉽지만 무궁화꽃은 다음 주 유아체육 시간에 다시 피워야겠습니다.
야, 우리 친구들 도망갈 때 걸어서 도망가는 거야. 이렇게 뛰지 마. 친구 밀지 마요. 무궁화꽃 피었습니다.